적분으로 주어진 부등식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적분이 주어진 함수를 이용해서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장치라는 사실만 떠올리면 쉽게 해결됩니다. large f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small f를 이용해서 적분을 통해 새로운 함수를 만든 거죠. 형태를 관찰해 보시면 large f에 일을 대입했을 때 목표 부등식의 우변에서 좌변을 뺀 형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large f 함수의 개형을 파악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네요. large 에프 영은 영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는 large 에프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는 거고요. 조건으로 보아 미분을 해야 될 듯 합니다. 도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large f가 증가함수가 되어서 일에서의 함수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겁니다. 이제 미분을 합니다. 두 항에 small f가 공통되니까 묶어줍시다. 최초에 주어진 조건들로부터 small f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겁니다. 그렇다면 관건은 괄호 안에 있는 부분이 될 텐데요. 괄호에 해당되는 부분만 관찰해 봅시다. 해당 부분을 지엑스라고 부르고요. 우리가 원하는 바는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를 보고 싶은 겁니다. 이번에도 지영은 영입니다. 지엑스를 미분하겠습니다. G'에도 f가 공통되니까 묶어줍니다. 문제의 조건에 f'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g' 역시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지영이 영이고 g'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증가함수가 되어서 g는 영, 일 범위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겁니다. 결국 원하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적분이 아래 형태들처럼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장치라는 사실 기억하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